오늘은 제 구독자분들 중 많은 분이 이 너구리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셔갖고 이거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아예 유튜브에 대해서 모르는 상황에서도 따라오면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방법으로 준비를 했고, 그리고 프로그램이 유료인지 아닌지, 사용해야 된다면은 어떤 부분에서 저작권을 조심해야 되는지 그 주의사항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짚고 넘어가기 전에 아셔야 할 것이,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많은 분들이 얼굴을 드러내는 것에 대해서 무서워하고 거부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을 까지 않고 유튜브를 하는 방법들을 많이 찾아보시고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아요. 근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유튜브 할 때 얼굴은 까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의 마음을 이해 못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저도 비슷한 이유로 이렇게 아바타를 끼고 유튜브를 하는 상황이고, 꼭 저뿐만이 아니더라도 길거리 인터뷰 같은 거 하면서 사람들 섭외해보고 취재해보면은 사람들이 진짜 카메라 앞에 나서는 거 싫어하는구나 많이 느낍니다. 근데 얼굴을 까고 안 까고는 아예 할 수 있는 영상, 콘텐츠의 종류, 섭외나 협찬 등이 들어오는 종류와 양, 기획과 편집에 신경 써야 되는 정도가 판이하게 다릅니다. 얼굴을 까지 않는다면은 이거는 굉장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심지어 개인 방송을 한다는 가정하에 개인 방송은 야외 촬영을 위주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은 똑같이 자기 방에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은데도 거기서 보여주는 리액션 같은 것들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얼굴을 까는 쪽이 안 까는 쪽보다 다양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제가 얼굴을 강조하는 더 근본적인 이유는 결국에 사람의 기억에 남는 것은 얼굴, 인물이기 때문이에요. 퍼스널 브랜딩의 시대입니다. 영상이라고 하는 매체는 여러 사람, 가족이 그냥 한데 모여서 티비를 보던 단방향성의 구조에서 이제 개개인의 스마트폰, 주머니 속으로 옮겨졌고, 콘텐츠 자체도 완전히 대중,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만들던 예전과 달리 완전히 개인에 초점화된, 개인에 맞춘 콘텐츠들로 변화했습니다. 먹방을 보고 싶다면 하루 종일 먹방을, 게임 방송을 보고 싶다면 하루 종일 게임 방송을 볼 수 있는 시대가 왔어요. 브랜드, 어떤 회사가 뜨는 시대는 저물고 개인이 뜨는 시대가 왔어요. 의사도 다 같은 의사가 아니라 비뇨기과 전문가라고 하면 꽈추형, 아이 정신 전문가라고 하면 오은영 박사님을 떠올리는 것처럼요. 이런 개인을 알리는 것에 있어서 얼굴은 너무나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람들한테 너 이 사람 몰라? 라고 할 때 기억할 수 있게 해주는, 떠오르게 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왜 우리 마스코트나 대표적인 인물 같은 거를 얘기할 때 흔히 비유로 이 사람이 그 회사의 얼굴이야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하잖아요. 이미 무의식적으로 얼굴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정말 부득이한 이유로 이거를 사용하기가 어렵다면은 이걸 대체하는 것이 바로 버추얼입니다. 용어부터 잡고 넘어가자면은 모니터상에 실제 사람이 아닌 투디 혹은 쓰리디 캐릭터가 등장해 방송을 진행하는 형태를 가상 유튜버, 버추얼 유튜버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맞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국방의 의무를 이십 년 넘게 성실하게 수행 중인 사이버 가수 아담이 있었고, 이천 년대 초반에는 영국과 빌보드 차트를 석권한 고릴라즈라고 하는 가상의 밴드가 있었죠. 근데 비주류인 줄만 알았던 이런 컨셉이 이천십육 년 키즈나아이라는 유튜버가 일본에서 대박이 나면서 메타버스 열풍과 함께 다시 한번 서브컬처에 대해서 이런 컨셉이 열풍이 불기 시작합니다. 이후에 홀로라이브, 니지산지 같은 그룹들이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고 있고, 현재 한국의 경우 인기 스트리머 우와쿠시 사장으로 있는 이세계 아이돌이라는 걸그룹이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금방 삼 집 나온다니까 나오면 들어주세요. 자, 오늘따라 사족이 좀 길죠? 시작 전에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얼굴을 가리고 유튜브를 하는 건 본인의 자유지만 얼굴을 가리면서 하는 것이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 또 얼굴을 가리면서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유튜브를 하는지 아는 거랑 모르는 거랑 여러분들이 기술적으로 막히는 부분이 있을 때, 아니면 시작은 했는데 어떤 콘텐츠를 해야 될지 막막할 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런 식으로 유튜브를 꾸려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검색도 해보고 참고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자, 우선 프로그램 이름은 애니메이즈입니다. 스팀에서 다운받을 수 있고 무료입니다. 근데 무료라고 막 쓰다간 큰일 날 수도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일단 세팅하려고 하면은 웹캠이랑 마이크가 있어야 됩니다. 웹캠이 없을 경우에는 아이폰으로 대체가 가능하고 어플을 다운받아갖고 연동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실행을 하게 되면은 아마 기본적으로 아바타가 뜰 텐데 보면서 고개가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이걸 한번 봐주세요. 이게 아니라면은 웹캠이 지금 인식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맨 밑에 있는 톱니바퀴 여기 설정 들어가셔갖고 비디오 그래픽 웹캠에서 웹캠 화면이 잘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웹카메라 이게 설정이 똑바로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만약에 아니라면 여기 웹캠 옆에 있는 웹카메라 여기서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원하는 카메라를 설정을 할 수가 있고, 만약에 카메라가 없이 아이폰을 사용 중이라면은 Connect your iPhone 들어간 다음에 유에스비를 통해서 어플과 연결하거나 아니면은 와이파이를 통해서 어플을 통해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 보면은 웹캠 화질과 지금 프레임 속도를 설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최대로 설정을 해주세요. 밑에 보면은 버추얼 카메라의 이제 출력 해상도가 나와 있는데 일단은 최대한 높게 설정을 해주세요. 이게 되었다면은 마이크도 같이 설정을 해주십시다. 인풋이랑 아웃풋 설정이 있는데 인풋은 어디서 소리를 받아올까 하고 아웃풋은 소리를 어디로 내보낼까예요. 소리를 마이크로 받아야 녹음이 될 것이고 스피커로 빼야 우리가 소리를 들을 테니까 인풋에다가는 마이크, 아웃풋에다가는 스피커를 설정을 해줄게요. 저는 스피커와 마우스 둘 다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연결을 했기 때문에 인풋과 아웃풋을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설정을 해줬습니다. 일단 이 정도의 설정이 만약에 되었다면은 아바타가 움직일 거예요. 그런데 각도가 조금 이상하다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이거는 컨트롤 C 눌러주시면 해결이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지금 앉은 자리, 각도, 표정을 기반으로 기본값이 설정이 됩니다. 내가 말할 위치, 기본 자세를 잡고 컨트롤 C를 눌러주세요. 이 작업을 calibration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원리를 설명하자면 이 친구는 웹캠, 카메라에 비친 내 얼굴을 기반으로 인식해서 움직여요. 그래서 간단한 입 움직임, 표정, 고개 돌아가는 것 정도까지는 인식을 합니다. 참고로 입 모양 같은 경우에는 소리 기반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내가 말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소리를 내더라도 그거에 따라서도 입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얼굴만 움직이고 손은 고정된 상태죠. 여기서 만약에 손을 사용하고 싶다면은 립모션이라는 것을 구매해서 연동을 해주시면은 손동작까지 이용이 가능해집니다.
아바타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썼었던 너구리 아바타 이외에도 동물이나 식물, 유명했던 게임 캐릭터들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 편이에요. 아바타도 아바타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털 색깔이나 머리 크기, 귀 크기 등등 꽤나 다양하게 커스터마이징을 통해서 나만의 아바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혹은 이렇게 모자를 씌우거나 다양한 소품을 활용할 수가 있어요. 어쨌든 여기서 원하는 아바타를 설정해 주시고 아바타가 설정되었다면 배경으로 넘어갈게요. 배경도 꽤나 다양합니다. 자동차를 달리는 느낌부터 스튜디오, 바다까지 굉장히 다양합니다. 물론 원하는 배경을 직접 불러올 수도 있고요. 근데 이게 무료 프로그램 같지 않게 되게 디테일한 것이 바로 조명인데요. 흔히 버추얼을 세팅하면서 가장 실수를 많이 하고 기시감을 들게 하는 부분이 바로 조명인데, 여기는 배경을 만약에 정하게 되면은 그거에 맞는 조명을 세팅을 해줘요. 더 건드릴 필요가 없지요. 물론 내가 조금 더 세밀하게 조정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삼 점 조명부터 시작해갖고 다양한 조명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튼 이렇게 배경과 아바타까지 세팅이 끝났다면은 내가 방송을 키거나 유튜브를 녹음을 할 때 이 배경, 이 아바타를 그대로 쓸 거잖아요. 그래서 저장을 해줍니다. 뭘로? 컨트롤 시프트 숫자. 만약에 여기서 내가 컨트롤 시프트 일 번으로 저장을 했다. 불러올 때 여기서 저장을 하지 않을게요. 불러올 때 컨트롤 일만 누르면은 제가 원하는 배경과 캐릭터로 이렇게 불러와집니다. 세팅 끝입니다. 녹음을 해봐야겠죠? 여기서 Enable Virtual Camera 오른쪽에 동그라미 세 개 눌러서 스크린 캡처랑 레코드 누르시면은 언제든지 이제 편하게 녹음할 수 있는 환경이 완성이 됩니다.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트위치도 연동이 되기 때문에 원하면은 라이브 방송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가 영상을 저장하면은 엠피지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워터마크가 신경이 쓰여요. 물론 이거 없애려면 돈을 내야겠죠? 근데 그거를 얘기하기 이전에 이 프로그램 상업적 이용이 가능할까요? 저도 궁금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홈페이지를 뒤져봤어요. 이거는 개인과 사업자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개인 크리에이터의 경우 내가 만약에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만드는 콘텐츠가 벌어들이는 수익이 월에 오백 달러 이하일 경우 무료 버전으로 얼마든지 이용이 가능하지만 오백 달러가 넘어설 경우에 무조건 일 년에 백 달러 정도 되는 프로 버전을 구독을 해야 돼요. 사업자인 경우 사업자 등록증을 제시해야 되고 절대 일반 버전은 이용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어요. 만약에 나는 워터마크만 제거하고 싶다 하는 경우에 굳이 백 달러짜리 이용할 이유는 없어요. 일 년에 이십 달러짜리 플러스라는 구독권이 있는데 이것만 사더라도 워터마크, 엠피포 추출이 다 지원이 됩니다. 일 년에 이십 달러라고 하니까 많아 보이는데 한 달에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 하는 금액이라 크게 부담이 가진 않을 겁니다. 근데 사실 이거 돈 안 들이고 제거하는 방법이 하나 더 있긴 해요. 그거는